Check.
되게 자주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인데 어떤 쌍으로 존재하는 원소의 집합 문제를 하나 가져오도록 했어요. 자, 지금 보니까 A, B는 공집합이 아니라고 나오고, 자, 집합 A가 X가 A의 원소인 X가 A의 원소라면 X분의 18도 A의 원소다. 자, 이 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 집합 U는 18의 양의 약수래. 1, 2, 3, 6, 그리고 9, 18 요렇게 있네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내용은 어떤 거냐? 1이 존재한다면, A에 1이 존재한다면 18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2가 존재한다면 9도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3을 가지고 있다면 6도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돼. 요런 식으로 두 개씩 짝지어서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문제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A라는 어떤 짝을 생각을 해줄게요. A 짝은 뭐냐? 1과 18을 가지고 있는 짝이야. 그리고 B라는 짝은, 여기서 A, B가 섞여버리니까 우리는 A, B, P, Q, R이라고 놓읍시다. 그냥. 자, 2를 가지고 있으면 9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3을 가지고 있으면 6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나왔을 때 A 합집합 B는 전체 집합이다 라고 했으니까 만약 A라는 집합이 P를 가지고 있다면, P만 가지고 있다면 B라는 집합은 당연히 나머지 Q와 R을 가지고 있어야겠죠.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A가 한 개 가질 때, 두 개 가질 때, 세 개 가질 때로 나눠질 것 같습니다. 이해되죠? 자, A가 한 개 가진다라는 건 위에 예를 들었고, A가 두 개를 가진다라는 건 PQ 또는 PR 또는 QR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지. 자, 한 개를 가지는 건 가지수는 세 가지가 나올 거고, 두 개도 세 가지, 그리고 세 개 다 가지는 건 세 가지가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만약에 A가 지금 어떻게 나와? 얘들아? 세 가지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P를 가지고 있다라면 B는 QR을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죠? 자, 그런데 이렇게 만들었을 때 나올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겠어요? 잘 모르겠는데, 자, 일단 봐봅시다. 자, B라는 거는 지금 P, Q, R을 가질 수 있는 거야. 가져야 된다라는 걸까? 가질 수 있는 걸까? 자, 이걸 보면 이걸 보면 가질 수 있는 거죠. 아니요, 가져야 되는 거죠. 가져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들아, 잘 생각해봐. B는 QR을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돼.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고, 가짐, 무조건 가짐. 그리고 P도 가질 수 있는 거 있음. 요렇게 볼 수 있겠지. 왜? 합집합에서 전체 집합이라고만 나왔지 둘이 교집합에서 공집합이다 라는 말은 안 나왔으니까. 그러면 나는 B라는 애를 우리 개수를 한번 찾아보면 2의 몇 제곱개라고 할 수 있겠어. A가 하나를 가진다면 A의 개수만큼 가질 수 있으니까 2의 제곱개라고 할 수 있겠지. 그죠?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A가 만약에 A가 두 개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원소는 총 4개 가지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2의 4제곱개 만들 수 있겠죠. 그죠? 나머지는 무조건 가지고 있는 거니까 빼버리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맨 마지막 A가 3개를 다 가지고 있다면 이 부분은 당연히 한 가지밖에 없겠죠. 자, A가 3개를 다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2의 6제곱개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계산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3 곱하기 4, 12가 나올 거고 얘는 3 곱하기 16, 48이 나오겠죠. 그 다음 여기는 몇이야? 64야. 그냥 64. 맞아요? 선생님 그럼 계산이 틀린데요? 지금 보니까 3, 4, 12, 16 곱하기 3 하면 48, 64 다 더하면 계산해봤더니 60에다가 64 더하니까 124 나와요, 선생님. 답에는 124가 오는데? 123이 나오는데? 이렇게 하고 찍으면 맞긴 맞겠지. 근데 왜 맞는지 한번 보자. 자, A하고 B는 둘 다 뭐다? 공집합이 아니다 라고 했어. 자, 얘들아, 여기 지금 보면 이 첫 번째 경우하고 두 번째 경우에서 이 빨간색으로 좀 이야기를 해볼게. 첫 번째 경우하고 두 번째 경우에서는 공집합이 될 수가 없죠. 왜? 무조건 나머지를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만약 P가 아닌 나머지를 가지고 있고 Q가 아닌 나머지를 가지고 있는 A가 안 가져가고 있는 나머지들을 얘 둘은 꼭 가지고 있어. 나머지가 있어요. 나머지가 있는데 얘는 어때? A가 싹 가지고 있으니까 공집합도 될 수 있다라고 지금 계산을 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해줘야 돼? 마이너스 1을 꼭 해줘야겠죠? 그러니까 답은 뭐다? 123이다 라고 정확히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야. 조금 어렵죠? 조금 어려운데 하나씩 차분차분하게 생각을 해주고 이렇게 쌍으로 존재하는 집합의 문제가 좀 있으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